1월 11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11일 2부 예배는 임원 임명 예배로 드립니다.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 바른 믿음을 지키며 서로 사랑하며 헌신합시다. 이미 임명된 임원들과 함께 일할 올해 권사와 집사로 취임하는 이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천 원로 권사, 신수정, 전인자, 한민현, 신천 권사, 윤재갑, 김미자, 정영숙, 이성숙, 원은재, 황병천, 신천 집사, 이은주, 이윤정, 양경순, 박지영, 김효정, 김주현, 김상욱. 예배 후 기념 촬영이 있으니 시무 장로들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시온 샬롬 여성교회 천사 찬양대 임명 예배로 드립니다. 부름받은 찬양대원은 1년 동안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 새벽 기도회는 임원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입니다. 다음과 같이 사회와 특송으로 주관하여 새벽 기도회로 모입니다. 월요일은 천사 찬양대, 화요일은 신천 권사, 수요일은 신천 집사, 목요일은 권사 일동, 금요일은 집사와 교사 일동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 임원회가 있습니다. 임원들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12일 새벽 기도회 후에 속회 지도자 기도회가 있습니다. 교구장, 속장, 부속장들은 속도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부속장들에게 속회 공과를 드립니다. 다음 주일 18일 주일 저녁부터 21일 수요일까지 나흘간 큰빛교회에서 지방 사경 부흥회가 있습니다. 저녁과 새벽입니다. 우리 교회 찬양은 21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감리사님을 모시고 교회의 살림을 결정하는 구역회가 18일 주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새가족 위원 모임이 점심 식사 후 12시 40분 목양실에서 모입니다. 담임 목사가 참여하는 동부연회 속회연구원 이사 모임이 1월 13일 화요일 11시 양양교회에서 있습니다. 학생부가 22일 목요일부터 24일 토요일까지 브릿지 임팩트에서 주관하는 빔 캠프에 참여합니다. 원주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에서 진행됩니다. 오늘 임명된 신천 권사들이 떡을, 신천 집사들이 과일을 냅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 처음 나온 분들을 축복합니다. 날마다 함께 교제하며 기쁨을 나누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서로 사랑하는 삼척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